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 우리 안에 숨겨진 위대한 스승, 바로 호흡에 관한 것입니다. 숨, 즉 들숨과 날숨을 따라가는 호흡 명상은 마치 고요한 연못에 돌을 던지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잔물결이 일지만 이내 평온을 되찾고 깊은 깨달음을 선사하죠. 마치 이런 명언과 같습니다. 결심이 굳으면 어떤 어려움도 두렵지 않다. 우리는 매 순간 숨을 쉬지만 그 소중함을 잊고 살아갑니다. 마치 당연한 듯이요. 하지만 호흡은 우리 삶의 가장 기본적인 에너지원이며 동시에 마음을 다스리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호흡 명상을 통해 우리는 내면의 평화를 찾고 진정한 자신과 마주할 수 있습니다. 호흡 명상의 첫걸음은 지금 여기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들숨에 집중하며 몸 안으로 들어오는 생명의 기운을 느끼고 날숨에 집중하며 몸 밖으로 나가는 에너지에 집중해 보세요. 잡념이 떠오르면 그것을 억누르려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흘려보내세요. 마치 이런 명언처럼요. 과거는 흘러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라. 호흡 명상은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자신을 탐구하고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여정입니다. 마치 끝없는 배움의 과정과 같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불안감을 잠재우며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갖게 됩니다. 마치 이런 격언과 같습니다. 어제는 흘러갔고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다. 오늘을 살아라. 숨을 통해 우리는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세상과 연결됩니다. 호흡은 우리를 현재에 머물게 하고 삶의 진정한 가치를 깨닫게 해줍니다. 자, 이제 함께 숨을 쉬며 우리 안에 숨은 스승을 찾아 떠나볼까요? 당신의 호흡이 당신을 안내할 것입니다. 마치 이런 명언처럼요. 길을 잃는 것은 나쁜 일이 아니다. 중요한 것은 다시 일어나는 것이다.